저절로 외워지는 사자성어. 결초보은, 매질결, 풀초, 가풀보, 은혜은. 죽어서도 은혜를 잊지 않고 갚는다는 말. 결초보은. 독야청청. 홀로도, 이끼야, 푸르청. 모든 것이 변해도 굳은 절개로 변함없이 제 모습을 지킴. 독야청청. 새옹지마. 변방새, 늙은 이용, 가을지, 말마. 인생의 기흉화복은 늘 바뀌어 미리 헤아릴 수가 없음. 새옹지마. 오매불망. 잠깨로, 잘매, 안일불, 잊을망. 자나깨나 잊지 못하고 몹시 그리워함. 오매불망. 주객전도. 임금주, 손개, 뒤집힐전, 넘어질도. 주인과 손님의 입장이 서로 뒤바뀌는 상황을 이르는 말. 주객전도. 청출어람. 푸르청, 날출, 어조사어, 쫑라. 제자가 스승보다 더 나음을 비유하는 말. 청출어람. 화룡점정. 그림화, 용용, 점점, 눈동자장. 일에 있어 가장 중요한 부분을 끝내고 완성함. 화룡점정. 한자 뽀개기. 서당엔.